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가성비 투지 수합 칠 프레임 윈포마 세팅 및 사냥 영상입니다. 래더 쓰리 신규 루너드 중에서 투지라는 루너드가 물리 캐릭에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죠. 다만 테스트 서버에서는 투지가 무기에 제작이 되었을 때 타격 시 구 레벨 폭발적인 속도를 사용할 수 있어 굉장히 다양한 물리 캐릭 빌드가 연구될 줄 알았지만 본 서버에 나오면서 타격 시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와 장착 시 일 레벨 광신오라로 바뀌며 수합용으로 쓰지 말라 너프를 당했죠. 대신 투지 갑옷이 굉장한 버프를 받아서 이속, 공속, 안정성을 모두 챙길 수 있는 물리 캐릭 갑옷의 교복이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저에게는 로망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윈포로 칠 프레임 공속을 내면서 엄청난 화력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게 가능은 했죠. 액트 일 용병에게 신뢰를 주면은 가능은 했지만 솔직히 이럴 거면은 그냥 내가 신뢰를 끼지라는 생각 때문에 그닥 땡기지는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투지의 등장으로 드디어 칠 프레임 윈포마가 가능해지긴 했어요. 투지를 수합용으로 써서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를 켜주면 윈포 기준 백사십 공속 이상을 맞춘다면 칠 프레임 공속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의 지속시간은 백이십 초밖에 안되고 백사십 공속을 맞추려면 수수께끼를 포기해야 해서 기동성을 어느정도 포기해야 하는 사실 좀 억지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화력 하나는 <laughs> 끝내줍니다. 개인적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뭐 일 인방 기준이지만 신뢰랑 비슷하거나 신뢰보다 아주 조금 못 미치는 사냥 속도를 보여줬어요. 게다가 가성비가 진짜 끝내줍니다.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트레더리 등으로 거래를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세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옛날 윈포마의 로망, 화력, 가성비를 모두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세팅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각설하고요. 세팅 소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무기는 윈포의 십오 공속 이십육 증댐 주얼작을 해줬습니다. 저는 사냥하다가 먹었던 무급 증속 주얼이 있어서 박아주었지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샤이룬 박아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 샤이룬을 박으면 오 공속이 남는데 이 무급 증속 주얼은 좀 저렴하니까 좀 하나 껴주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윈포는 마법이 육에서 팔 퍼센트가 변동 옵션인데요. 이거 크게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은 루너드 투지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이속, 공속, 안정성을 모두 갖춘 갑옷이죠. 활아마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동속도인데 워낙 물몸이기도 하고 포지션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사냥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투지가 활아마에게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거기다가 공속 사십 퍼센트로 공격속도를 보충해주고 모든 저항 십과 피하기 육으로 안정성도 높여줍니다. 참고로 피하기 육은 아마존 자체 스킬이기 때문에 아마존이 착용하면은 삼 스킬까지만 적용이 돼요. 이게 디아블로2 시스템 중 하나로 자기 직업이 쓰는 스킬이 붙은 아이템을 착용하면 최대 삼 스킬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뭐 다른 예시로는 소집을 바바리안에 들면은 전투 지시가 육이더라도 삼까지만 적용이 되죠. 그리고 이걸 샤크투스 아머에 왜 만들었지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샤크투스 아머는 미디엄 갑옷으로 착용 시 지구력 소모 증가와 이동속도 오 퍼센트 감소 라는 페널티가 있지만 좀 색다른 룩을 입고 싶었어요. 이 샤크투스 아머를 입으면은 발키리 느낌이 나서 룩 때문에 한번 여기에 제작을 해봤습니다.
머리는 귀요미 얼굴에 십오 공속 십구 증댐 주얼작을 해줬습니다. 룩이 참 별로지만 물리캐릭 최고의 가성비 뚜껑이죠. 강타 확률 삼십오 퍼센트와 치명타 십오 퍼센트를 올려주는 정말 좋은 뚜껑입니다. 거기에 무급 증속 주얼을 박아서 약간의 데미지와 공속을 챙겨줬어요. 증속 주얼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십오 공속 주얼 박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목걸이는 대군주입니다. 이게 좀 의아하실 건데요. 활아마의 목걸이는 아트마가 거의 고정으로 가죠. 첫 번째로 이 목걸이를 선택한 이유는 공격속도 때문입니다. 윈포 삼십오, 갑옷 사십, 머리 십오, 대군주 이십, 장갑 이십, 벨트 십 해서 총 백사십 공속을 맞춰주는 세팅이라서 대군주를 사용했고요. 두 번째는 치명타 때문인데요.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윈포는 어차피 강력한 깡 데미지가 특징인데 차라리 치명타 확률을 높여서 이 높은 깡 데미지에 최대한 치명타가 많이 터지게 해서 몹들을 녹여버리면은 일 인방에서는 굳이 아트마를 안 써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착용 결과 아트마의 피해 증폭이 없는 게 뭐 그닥 체감되진 않아서 대군주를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활아마의 부족한 번개 저항을 채워주는 건 덤이죠. 신발은 선혈기수입니다. 활아마 하면 항상 나오는 얘기 중 하나죠. 배추와 선혈기수 중에 뭐가 더 나은가? 사실 저는 개인 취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세팅에서는 선혈기수를 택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치명타를 챙기는 게 중요하기도 하고요. 귀요미 얼굴에 있는 강타 확률과 선혈기수의 강타 확률이 더해지면 무려 오십 퍼센트의 강타 확률을 챙길 수가 있어 활아마의 최대 단점 중 하나인 보스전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벨트는 노스페라투 일명 뱀팡 벨트인데요. 십 공속을 챙기기 위함이지만 라흑 대상감속 힘 덕분에 꽤 괜찮은 벨트입니다. 장갑은 물리캐릭 최고의 장갑 고무장갑이고요. 반지는 칠흑서리와 라음링입니다. 이 윈포마가 가성비를 챙기기에 좋은 점 중 하나가 바로 라음링입니다. 보통 물리캐릭들은 마흡링 혹은 듀얼링을 많이 찾아서 라음링은 굉장히 저렴한 편인데 윈포마는 무기 자체에 마흡이 있어서 라음링을 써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페케라음링을 먹어서 착용하고 있지만 뭐 블러드크래프트를 통해서 라음링을 제작해서 쓰셔도 상관없고 트레더를 가보면은 라음링은 저렴한 게 많으니 본인 예산에 맞게 구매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수압은 그랜드 메추리 투지입니다. 하필 그랜드 메추리에 만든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레벨 폭발적인 속도의 지속시간이 백이십 초라 굉장히 짧죠. 사냥하다 보면은 몇 번 수압해서 폭발적인 속도를 터트려줘야 하는데 그랜드 메추리 투지가 그나마 투지 중에서는 딜이 제일 좋아서 이 딜 로스를 조금이나마 줄이기 위함인데 속사 몇 번 쓰면은 금방 켜져서 사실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추가로 텔퍼봉을 큐브에 넣고 추가 수압 쓰실 분들은 쓰셔도 되는데 어우 생각보다 귀찮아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부적은 횃불, 애니참 그리고 물리파괴참인데 물리파괴참이 있으니 물리면역에게 노화가 백 퍼센트 다 적용돼서 훨씬 잡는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이 페널티를 감수하더라도 넣어주었고 나머지는 매거래참 있는 거 전부 넣어줬습니다. 매거래만 붙거나 수치가 별로인 건 싸니까 구하는데 어렵진 않을 겁니다. 대신 해당 세팅이 좀 저항이 낮다는 단점이 있는데 부족한 저항을 챙기기 위해서 저항참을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용병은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로 노화저주를 걸어주기 위함이고요. 갑옷은 투지를 껴줬습니다. 아니 요즘 유난히 좀 심해진 것 같은데 용병이 너무 멍청해서 좀 이속을 높이고자 투지를 껴줬어요. 공속도 빨라져서 노화를 자주 걸어주기도 하고요. 뚜껑은 귀염이 얼굴로 보스전 때 좀 도움이 되도록 껴줬습니다. 보시면은 저항이 좀 부족하긴 한데 어차피 용병도 맞기 전에 제가 다 죽여주기 때문에 상관은 없더라고요. 오라는 데미지를 높이기 위한 위세오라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스탯은 힘은 아이템 낄 만큼, 활력은 개인 취향인데 저는 칠백 정도 맞춰줬고요. 나머지는 모두 민첩에 주었습니다. 스킬은 투창 쪽은 찍지 않고요. 지속 효과는 치명타 육십오 퍼센트 맞춰주고 간파를 마스터, 관통은 다섯 개를 찍어서 아이템 빨로 칠십 퍼센트를 맞춰줬습니다. 관통 벨트가 없어서 스킬을 좀 투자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발키리는 소환하기 귀찮아서 안 찍고 회피 삼 종만 찍어줬고요. 이 속사가 워낙 좋아져서 속사를 마스터, 시너지를 위한 유도화살도 마스터라고 현재 다발 사격을 쭉 찍어주고 있습니다. 뭐 다발 사격 대신에 다른 스킬 찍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세팅 소개는 끝났고요. 사냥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